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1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데살로니가 전서에 이어서 데살로니가 후서라는 편지가 기록된 까닭이 있겠지요. 왜 편지를 보냈는데 또 보내겠습니까? 우리는 편지를 쓰는 목적이 되게 비슷합니다. 다시 그리워졌기 때문에 편지를 보내기도 하고, 어떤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또 편지를 보내기도 하고, 또 지난번 편지에서 다 쓰지 못한 미흡한 내용이 있었기에 편지를 쓸 수도 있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교회는 불과 바울이 한 3주 동안 말씀을 전했던 곳이지만은 놀라운 열매가 있었습니다. 고린도에서 그 편지를 기록할 때 궁금한 나머지 디모데를 보내서 사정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뜻밖에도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굳게 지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울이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헬라의 문화권에 있었던 모든 교회들이 그러하듯이 교회가 꼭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늘 어렵고 힘든 일, 뜻밖의 상황들, 그런 것들이 늘 부딪히기 십상이지요.
어떤 목사님이 정말 몸이 너무 나빠져서 한번 심방을 갔더니 그래요. 목회를 시작하고 나서 하루도 놀라지 않은 적이 없대요. 자고 나면 무슨 일이 터진다는 거예요. 참 듣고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그래 교회라는 게 무슨 일이 꼭 생기고 있어요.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손이 늘 그렇게 찝쩍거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믿음의 공동체란 대단히 중요한 공동체고, 믿음의 공동체가 기도의 삼겹줄로 끊어지지 않아야 할 이유가 거기 있어요. 꼭 누군가 찝쩍거리고 있다는 걸 예상하셔야 하고, 무슨 일이 닥치면은 그걸 감지하셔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다시 데살로니가에 편지를 쓰기로 작정한 것은 그동안 또 한 7, 8개월 시간이 지났는데 데살로니가 성도들 가운데서 재림에 대한 혼란이 다시 일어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재림에 대한 생각은 지금도 계속되는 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요. 그래서 늘 지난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 때도 보았듯이, 아이 올 텐데 우리가 뭐 이렇게 고생하나, 그렇게 놀고 먹는 사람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종말을 준비하는 삶과 오늘은 주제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은 과연 어떻게 균형을 이룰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실력과 영성의 균형과도 같은 주제예요. 여러분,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실력 있는 사람 많습니다. 또 영성이 좋은 사람도 많아요. 그러나 이 실력과 영성의 균형을 갖춘 사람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실력 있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이런 TV에 가끔 프로그램 보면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실력만 인생의 전부가 아니거든요. 그러나 그 실력을 놓치면 세상을 놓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지금 이 동성애라든지 이런 주제에 다 밀려갑니까? 여러분, 뉴욕의 문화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다 동성애자들이거든요. Top architect, top musician, 정상을 달리는 사람들은 그렇게 동성애자가 많아요. 하다못해 애플의 CEO가 팀 쿡이 스스로 커밍아웃 하지 않습니까? 사실 제일 처음에 제가 충격을 받았던 것은 레이건 정부 때인가요? 조지 부시 초기 아버지 정부 때인가? 부통령을 지냈던 딕 체니 부통령의 딸이 커밍아웃을 했어요. 부통령의 딸이 동성애자라고 밝히고 나온 것이죠. 십수년 전 일이지만. 그리고 차츰차츰 봇물 터지듯이 나와서 거리 행진을 시작하고, 그러나 이런 모든 것들에 가보면 그 뒤에 젊은이들의 생각을 사로잡고 빼앗아가는 어떤 그런 흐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의 코드를 잡는 그런 나름대로의 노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실력을 가지고 기준을 만들고 기준이 됨으로써 교과서를 점령하고, 교과서를 점령하면 우리의 의식 전체를 점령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왜 지금 교과서 논쟁이 이렇게 시끄럽겠습니까? 지난 십수년간 방심하고 있는 사이에 교과서가 그렇게 완전히 그냥 민족 사관 내지는 그런 사관들로, 해방사관이나 이런 것들로 점철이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어떤 균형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뭐 그런 것들이 기록 안 될 이유도 없고, 남북한 정권에 대한 공관은 공이 기록이 되어야겠지만 어느 한쪽에 치우친다는 것은 어느 쪽에 치우쳐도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뭔가 관심을 놓쳐버리고 이 사회에 대해서 우리가 장악해야 될 어떤 그런 코드를 놓쳐버리면은 그냥 본물 터지듯이 밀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됐건 바로 지금 이 시대가 되었건 우리가 정말 게으를 수 없는 까닭, 그리고 실력을 쌓아야 할 까닭, 그건 이 세상이 하나님의 뜻대로 지어졌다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라면 어떻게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펼쳐지게 할 것인가에 대한 각자의 책임과 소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침마다 기도하는 것 좋고 하루 종일 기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해야 할 일을 놓친다면 그 기도는 덕스럽지 않지 않습니까? 죽으라고 일해서 실력은 정말 하늘을 찌를 듯 하다고 칩시다. 그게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것이고 오히려 세상에 전체적으로 보면 해를 끼치는 일이라면 그 실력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제가 아는 분 한 분 정말 탁월한 분이에요. 정말 MIT를 나오고, 근데 나중에 정말 어처구니 없는 뇌물 얼마에 그냥 구속되고 말았어요. 평생에 그 쌓아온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그렇게 물거품이 되어버리는 것을 보았어요. 왜 실력은 탁월한데 그 실력을 받쳐주는 영성이 너무 빈약한 탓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균형 잡는 것이 중요하듯이 종말은 있어요. 재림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내 삶 전체가 파멸적인 길로 간다면 그것처럼 어리석은 종말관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는 다 어떻게 보면 지금 죽음이라는 번호표를 받아놓고 있는 사람 아니에요. 우리가 그 날짜와 시를 정확히 몰라서 그렇지 여기 누구건 뭐 그 번호표를 안 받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죽음을 준비하는 태도, 죽음을 맞는 가장 확실한 태도는 오늘 이 현실을 치열하게 사는 것 이외에 어떻게 우리가 다른 준비가 있겠어요? 세상은 노후 준비에 정신이 없어요. 얼마나 벌어놔야 노후 준비가 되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노후 대책보다 더 중요한 건 사후 대책이에요.
죽을 준비를 안 하고 늙을 준비하는 게 그게 무슨 어리석은 짓입니까? 준비하다가 죽음을 맞을 터인데. 종말이란 궁극적으로 우리가 사후 대책이에요. 노후 대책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노후 대책을 이렇게 골머리를 싸매고 있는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사후 대책부터 먼저 생각하라. 이게 복음을 전하는 이유예요. 그 순서가 뒤바뀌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냐. 그러면 실력은 뭡니까? 그걸 전할 수 있는 채널이에요, 채널. 그게 없으면 사람들은 이 인정을 하지 않고 코드가 이렇게 접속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영성이란 하나님과 접속되는 코드고 실력이란 세상과 접속하는 코드예요. 그걸 두 개 다 놓치면 안 돼요. 저는 대학부 청년부를 여기 안 만드는 이유가 그래요. 여러분, 대학부 청년부 만들면 여기 들어와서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서 시간 다 보내요. 그리고는 그냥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백수들이 다 리더가 돼요. 직장에 열심히 일해야 할 사람, 거기서 정말 아침 저녁 불철주야 연구해야 될 사람, 이런 사람들 불러서 무슨 수요 와라, 금요 와라, 주일 와라, 하루 종일 봉사해라. 여러분, 봉사는 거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고 세상에서 살아내야 젊은이들이 여러분 이 세상을 끌고 나가지. 여기가 무슨 도피처입니까? 무슨 도피성입니까? 여기 와서 시간 많이 보낼 이유가 뭐 있어요? 근데 걸핏하면 무슨 설교를 하다가 안 되면 교회로 오십시오. 안 되면 신학교 가십시오. 여러분, 신학교가 할 일 없어 가는 곳입니까? 시간이 남아 돌아가서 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시대 젊은이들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우리의 젊은 세대가 이 세상과 접속되기 위해서는 세상의 실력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왜 쓰임을 받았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 시대에 12사도들과 다른 어떤 그런 성품과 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특별히 그를 사로잡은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주님께 사로잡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쓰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 좋은 것 좋지요. 그러나 저는 젊은 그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제발 좀 믿음 보고 가지 말라고 그래요. 그 나이에 믿음이 있으면 얼마나 있겠습니까? 영성이 있으면 얼마나 있겠어요? 차라리 열정적인 사람이 낫지. 뭔가를 뜨겁게 추구하는 사람은 나중에 신앙 코드만 바꿔놓으면 신앙도 뜨겁게 추구합니다. 그러나 무슨 일 하나 제대로 열정을 가지고 하지 않는 사람은 교회를 와도 뭐 그냥 사람 얼굴이나 보고 주렁주렁 다니다가 시간 다 보내는 것이죠. 오늘 이 주제와 갖춰서 제가 이런저런 묵상을 하다가 정말 우리 시대가 놓치고 있는 게 뭔가?
우리가 요한계시록도 하고 뭐 이런 걸 다 하지만은 그래요, 종말은 우리가 생각하지 않아도 오는 거예요. 거기에 사로잡혀서 할 일을 놓쳐버리고 거기에 사로잡혀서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놓쳐버리면 본말이 전도된 거예요. 저는 소천하신 우리 하용조 목사님 정말 해주신 말 중에 내가 제일 감동받은 말이 그래요. 크리스찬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저는 뭐 그렇게 애둘러 묻지 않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묻지. 목사란 뭡니까? 괴물이에요. 그러더라고요. 크리스찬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크리스찬은 말이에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혼자서 죽도록 일해야 돼요. 그리고 다 하고 나면 하나도 내가 한 게 없고 하나님이 다 하셨다고 고백해야 돼요. 저는 그게 굉장히 충격적인 말이었어요. 뭐 그분이 설교 때 이런 얘기를 아마 못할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뻔뻔치 않으니까. 저는 이렇게 좀 거칠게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도 부드럽게 하려면 할 수 있습니다. 있지만 거칠게. 저는 정말 그분 놀라운 말씀이었어요. 저는 그때 굉장히 큰 충격으로 그 말을 받아들였어요. 목사님이 무슨 일을 할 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혼자 죽도록 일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다 하고 나면 어느 하나도 내가 한 게 없고 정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 시대 젊은이들이 그런 깨달음으로 하나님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 없지만 내가 혼자서 죽어도 하고 이 상황을 돌파해내야 된다. 이런 게 있어야지요. 그 젊은 나이에. 누구 도와줄 사람 없나? 누구 뭐 기댈 사람 없나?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내 힘이요, 모든 것을 공급하고 있다는 걸 나중에 깨닫는 거예요. 죽도록 하다 보면. 그래서 하나님이 아, 다 주셨구나. 이걸 나중에 깨닫게 돼요. 주세요 해볼게. 주세요. 뭘 줘요? 하나님 뭘 주시는데. 그러나 우리가 나중에 시간 지나고 보면 하나님이 안 주신 게 하나도 없어요. 내 거 하나도 없다는 걸 나중에 깨닫게 돼요. 그건 언제 깨닫습니까? 죽도록 해보고 나서 깨닫는 거예요. 그걸 안 해보고 나서 뭘 어떻게 깨달아요, 그걸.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한번 가서 또 데살로니가 전서도 한번 더 읽어보고 후서도 이렇게 읽어보면서 왜 그 교회는 문제가 있었는가? 그리고 오늘날 교회는 무슨 문제가 있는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뭐가 문제인가? 내 신앙은 뭐가 지금 병들었는가? 여러분, 이거 정말 깊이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놀랍게도 정말 이 시대에 오셔서 진정한 영성을 다 구별해 주셨어요. 바리새인의 영성이 아니고 제사장의 영성이 아니고 이 시대로 치면 목사들의 영성이 아니고 정말 세리가 되었건 창녀가 되었건 죽기 살기로 먹고 사는 사람들의 그 영성, 그런 영성을 주님께서는 그걸 더 거룩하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정신 차려야 합니다. 늘 가난한 마음, 그렇게 죽도록 일하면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 죄인임을 잊지 않고 있는 영성, 그게 바른 영성이지, 뭐 교회 좀 다니고 성경 좀 끼고 다니면 거룩해진 줄 알면 그건 진짜 큰일 나는 영성이에요. 이 시대가 그렇게 욕을 얻어먹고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걸 잃어버린 것은 여기서 뭔가를 찾으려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기도 계시지만 저기도 계시고 밖에도 계시고 시장에도 계시고 전장에도 계시고 아프리카에도 계시고 어디든지 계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나도 사랑하시고 당신도 사랑하지만은 불신자도 사랑하고 무슬림도 사랑하고 동성애자도 사랑해요. 그러나 그들에게 어떻게 우리가 다가갈 거냐? 이게 손이 없으신 주님, 발이 없으신 주님께서 우리를 쓰시는 이유예요. 근데 무슨 종말이 가깝다, 재림이 할 때가 됐다, 그러고 교회 들어와서 놀고 먹는 사람 보니까 그런 소식 들으니 바울이 속이 터진 것이죠. 그래서 이런 편지를 쓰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실 때는 정말 성도들에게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도 놀람을 여김을 얻으시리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 11절, 12절 말씀 한번 더 읽으십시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하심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항상 지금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제목이 뭐예요? 너희들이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라는 거예요. 예, 종말을 준비하는 삶은 부르심에 합당한 삶과 별개의 것이 아닙니다. 동전의 앞뒷면이에요. 왜 부르셨냐? 그걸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사는 것처럼 죽음을 더 잘 준비하는 길은 없습니다. 종말을 더 잘 준비하는 길은 없어요. 부르심을 놓쳐버리면, 그 소명의식이 없으면 그럼 우리는 할 일이 없는 것처럼 사는 것이죠. 그냥 산속에 깊이 들어가 사는 게 낫죠. 외딴 섬에 가서 그냥 낚시나 하며 사는 게 낫겠죠. 부르심에 대한 소명이 분명하고 거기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기 시작을 하는 것. 그게 지금 바울의 기도 제목이에요. 너희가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나는. 그리고 모든 선을 기뻐하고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믿음의 역사를 누가 무슨 능력으로 이루게 해요? 모든 내 능력으로 이루는 것입니까? 그래요. 그렇게 일하지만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과 능력으로 그런 것들을 궁극적으로 이루어갈 때, 그럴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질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죽도록 일하고 정말 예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말로만 영광을 돌리는 삶은 이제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하는 일이 아니에요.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를 입 밖에 단 한 번, 단 하루에 한 차례도 내지 않지만 내 모든 삶이 그분을 증거할 때 그때 비로소 주님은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끊임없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증거하라고 말합니다. 너희들의 삶이 그리스도의 말씀대로인지 아닌지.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증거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할 때 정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자녀들이 실력 있는 자녀들 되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또한 깊은 영성을 가진 자녀들 되게 해주십시오. 세상을 가슴에 담기에도 부족한 그런 큰 가슴, 넓은 가슴 되게 해주십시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자녀들 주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상이 보기에도 정말 따르고 싶다, 배우고 싶다, 본받고 싶다, 그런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세상 가운데 세우신 그 까닭과 이유와 목적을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부르심의 소명에 합당한 삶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이 부르셨기에 정말 인내하고 고난 가운데서도 참으로 견디며 이 생애를 마칠 수 있는 우리 모든 신앙의 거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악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야 할 길과 방향과 목적과 소명을 주님께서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떻게 살아드려야 주님께 영광이 될지 주님께서 이미 말씀해 주셨사오니 오늘 하루도 제가 만나는 사람마다 입으로 예수를 전하지 않아도 손과 발로, 표정과 얼굴로, 그리고 내 마음의 중심으로 주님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아버지의 사랑을 다 쏟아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제케 하심이 오늘 이 아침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안타까운 모습에 빠졌을 때 다시 종말을 준비하는 삶은 다름 아닌 부르심에 합당한 삶임을 알려주었고, 우리 또한 그 가르침에 순복하기로 결정하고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기로 결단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